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대망의 스파이더맨 두 번째 영화 파 프로 홈의 개봉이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아이언맨 영화와 더불어 스파이더맨 영화도 개봉할 때마다 이슈가 되는 것은 역시 영화 속 등장하는 다양한 수트인데요. 홈커밍, 인피니티 워, 엔드 게임 등. 지금까지 다양한 수트를 입고 등장한 스파이더맨이지만 사실 항상 비밀스러운 마블 덕분에 영화 개봉까지는 수트의 실체를 완벽히 파헤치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파프로몬은 예고편 뿐만 아니라 여러 TV 스팟 등이 많이 공개되면서 이번 영화 속 등장하는 다양한 수트를 미리 분석할 수 있었는데요 마블쟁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자, 먼저 스파이더맨이 처음 입고 등장한 오리지널 스타크 수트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11월을 보신 분들은 모두 아시다시피 이 수트는 스파이더맨 본인 피터 파커가 만든 것이 아닌 그의 영원한 멘토 토니 스타크가 그를 위해 만들어준 아주 의미 있는 수트인데요. 이 수트는 스파이더맨의 MCU 첫 등장에서부터 시작해 단독 영화 홈커밍에서도 메인으로 등장한 수트이며 단순히 거미줄과 힘만 사용했던 피터 파커에게 화려한 스타크의 첨단 기술이 들어가면서 스파이더맨의 능력을 더욱 극대화 시킨 수트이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예고편을 확인했을 때 유럽으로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는 피터의 가방에 메이숭모가 몰래 이 수트를 챙겨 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수트보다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수트가 많아서 이번 영화에서는 이 수트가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 같지는 않다고 추측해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you going to 두 번째는 어벤져스 영화 덕분에 굉장히 익숙한 아이언 스파이더 수트입니다이수트 또한 토니 스타크가 피터에게 만들어 준수트인데요홍콩의 마지막 토니 스타크가 피터에게 어벤져스를 제안한 시에서 처음 등장해 인피니트 워에서 아주 멋있게 피터의 몸에 장착된 이수트는 이름에서 알수 있듯이 아이언맨과 굉장히 흡사한 이미지를 하고 있는 최 첨단 수트입니다 그전 오리지널 수트하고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아무래도 수트의 재질과 등에서 등장하는 왈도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엔드게임 개봉 전에 등장했던 초반 파프로모 메고편에서 영화의 시간 배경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이슈트가 등장하지 않았지만, 엔드게임 개봉 후 등장한 예고편에서는 초반 뉴욕의 악당들을 물릴 수 있는 수트로 아이언스파이더 수트가 등장했습니다. 또한 첫 예고편에서는 메이슨모와 있을 때 오리지널 수트를 입고 있었는데, 나중에 다시 등장한 예고편에서는 아이언스파이더 수트를 입고 등장하면서, 마블이 또다시 예고편으로 CG 사기를... 세 번째는 이번 영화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피터에게 조금 끼는 스텔스 수트입니다. 신기하게 새로운 수트임에도 불구하고 예고편 공개 전부터 수트 디자인이 공개되면서 마블답지 않게 비밀스럽지 않은 수트였는데요. 스파이더맨의 스텔스 수트라는 컨셉은 코믹스 원작에 2011년 처음 등장했지만 이번 영화에서 등장하는 스탠스 슈트의 디자인은 스파이더맨 누아르와 원작 시크릿 워에 등장한 블랙 쉴드 슈트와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이 슈트는 쉴드의 닉퓨리가 피터에게 주면서 이름 그대로 잠복 침투에 능한 슈트로 소리가 나지 않고 기존의 스파이더맨 슈트처럼 튀지 않으면서 유럽에서 스파이더맨이라는 존재를 가리기 위해 이 슈트를 착용한다고 하는데요. 이 슈트는 다른 슈트와 다르게 많은 첨단 기술이 들어가지 않은 슈트로 아주 기본적 블랙 자켓과 바지와 안경이 있는 수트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말을 했습니다. 프로듀서의 말 따르면 니큐리가 이렇게 심플한 스트를 피터에게 주는 것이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해 이런 컨셉을 잡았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토어몰랜드가 말한 것처럼 아주 기본적인 수트를 장착함으로써 스파이더맨의 본연의 힘과 능력을 더욱 더 활용할 수 있는 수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슈트 또한 이번 파 프롬에 새롭게 등장하는 레드 앤 블랙 슈트입니다. 스파이더맨의 시그니처 색깔은 레드와 블루인데 왜 갑자기 블랙이냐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흥미롭게도 스파이더맨을 창조한 스티브 디코의 디자인 속 원작 스파이더맨은 사실 레드와 블랙이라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원래 블랙이 맞지만 블랙으로 칠한 부분의 하이라이트가 인쇄상 블루로 색깔이 들어갔고, 결국 나중에는 블랙이 아닌 블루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비슷한 케이스로 검정색 머리의 슈퍼맨도 원작에서는 파란 머리로 표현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현재까지 예고편으로 확인했을 때이 수트는 피터파크 본인이 직접 디자인하고 만든 수트로 런던과 뉴욕 포티지에서 계속 등장하면서 사실상 영화 후반부 절반 정도를 차지할 수트가 아닌가 추측해 볼수 있는데요. 날다람쥐를 영상시키는 비행을 할수 있다는 점 말고는 추가적으로 보이는 신기능은 아직 없지만 영화를 보면 더욱더 확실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빠르게 다른 스파이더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